기억에 남는 장면, 마음을 울리는 연기, 그 순간을 다시 꺼내보고 싶을 때 여긴 더씬 더필링입니다. 이 채널은 단순한 줄거리 요약이 아닙니다. 기억에 남을 명장면을 되짚고 그 안에 담긴 감정을 함께 해석하며 배우의 섬세한 연기까지 놓치지 않고 짚어보는 리뷰 채널입니다. 우리는 세 가지 방식으로 이야기를 전합니다. 첫째, The Scene, 작품 속 가장 임팩트 있는 장면을 중심으로 분석합니다. 둘째, The Feeling, 배우의 눈빛, 표정, 말투에 담긴 감정선을 해석합니다. 셋째, 뇌피셜 분석, 예고편과 떡밥을 통해 다음 이야기를 예측합니다. 줄거리는 잊혀져도 감정은 오래 남습니다. 왜 그 장면에서 울었는지, 왜 그 연기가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는지 우리는 그 감정의 퍼즐을 함께 맞춰가고자 합니다. 당신에게도 그런 장면이 있었을 거예요. 한 장면, 한 감정이 오래 남아 계속 떠오르게 만드는 순간 말이죠. 그 이야기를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더씬 더필링은 영화와 드라마의 명문 채널이 되고자 합니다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더씬 더필링, 장면은 기억되고 감정은 남습니다. What's the scene you'll always remember?